횡성 성신교회 화장실 리모델링 끝났습니다. 이렇게 위에는 편백으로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 소변기, 좌변기, 비데까지 이렇게 놔드렸고, 온수기라서 양쪽으로 해드렸고, 여기서 봤을 때 소변이 안 보이게 소변기가 세팅했습니다. 남자 화장실, 여기는 여자 화장실. 자, 이렇게. 여기는 창고, 그리고 걸레 파는 곳 하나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, 여기 좌변기 3개, 각 방마다 비데 설치해 드렸고, 마찬가지로 위에는 편백으로 마감을 했고요. 대리석으로 전체 테이블 해드렸고, 이렇게 끝.